안녕하세요. 잔발 총연합회 회장 리콜 이재우 인사드립니다. 장마와 무더위에 어떻게 지내셨는지요? 이번에 바캉스 시즌을 맞이하여 저희 잔발마니아 총연합회가 특별 기획한 서머 페스티벌 잔발 총연합회 엠티를 경기도 가평 계곡에 자리한 햇빛 투게더 펜션에서 피서 겸 엠티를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총연합회 임원진과 회원님들 중 사박 오일 동안 내내 피서로 참여하셔도 되시고 일박 이일로 참여하셔도 되고 무박으로 일 일만 참여하셔도 됩니다. 주말에는 낮에 콜라텍에서 한 타임 즐기시고 나서 저녁 시간에 합류하셔도 되시고 간담회도 해서 유튜브에도 올릴 예정이오니 입담 좋으신 분들과 리듬댄스 발전 방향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실 분과 현 리듬댄스 생태계에 대해서도 고견을 말씀해 주실 분들은 필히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펜션 업주님께서 우리 잔발총연합회 회원님들과 서기댄스 아카데미 동호회 회원들에게 감사하게도 사박 오일간 행사에 무상으로 펜션을 제공하여 주시기로 하였고 고기나 먹거리까지도 추가로 제공하여 주신다고 하셨으나 서기학원 동호회와는 별개로 우리 잔발총연합회 회원분들과 임원진들께서 번개 모임 때 참석하신 참석자들의 의결사항으로 무박 일 일은 삼만 원, 일박 이 일은 오만 원으로 정하였기에 부담드리지 않고 편안하게 피서로 즐기시라고 추가 경비가 들어갈 경우에만 총연합회에서 지출할 예정이었던 것을 많은 번개 모임 참석자들의 반대로 위와 같이 집행하기로 결정한 것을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십오일 오후에 사박 짝잔발 특강 시간을 마련하여 과한 말로 댄스계의 무형문화재라고 칭할 정도의 제야 음등곳을 초빙하여 초정적인 잔발 운영 보법과 자세, 그리고 손끝 텐션을 통한 바이브레이션 비기를 선보여 드림으로써 듣도 보도 못한 리듬의 세계를 엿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엠티 기간 동안 짜투리 시간을 활용하여 잔발 탐구 시간을 구성하여 댄스 기량 향상을 위한 스텝과 피겨의 예습 복습 시간과 실전 이론과 경험담을 통한 난상 토론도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 따로 진행하여서 좋은 추억들을 생산하는 피서 겸 엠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